노화되는 신경을 매일 젊어지게 할 수는 없을까요? 방법은 오감을 자극하고 자세를 바르게 하면 됩니다. 구도치아키님의 신경청소혁명을 참고로 하여 매일매일 신경이 젊어지게 하는 습관들 중 여덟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침에 삼십 초 잇몸 마사지 하기입니다. 입 안은 감각신경이 집중된 곳입니다. 양치질을 할 때 부드러운 칫솔모로 치아 뿌리 근처를 부드럽게 자극하듯 마사지 해줍니다. 특히 코 옆에 움푹 패인 곳이 있는 혀를 천영향이라고 부르는데요. 이곳은 뇌혈류를 증가시키고 뇌의 산소를 충분히 공급해주는 신경이기 때문에 집중해서 마사지해주면 좋습니다. 두 번째, 세 곳을 집중해서 샤워하기입니다. 샤워 시 얼굴과 손과 발, 이 세 곳을 특히나 집중해서 이십 초간 강한 수압으로 자극하면 좋은데요. 이 세 곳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 곳으로 감각신경을 깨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귀이개로 귓구멍 자극하기입니다. 귀는 귀지를 밀어내는 힘이 있어서 일부러 귀를 청소할 필요는 없지만 귀 청소를 하고 나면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에 귀를 자극하라는 말입니다. 이 단순한 기분 좋음은 신경과 매우 밀접한 관계가 있어 귓구멍 입구에서부터 십 센티미터 정도만 넣고 십 초씩만 자극을 해도 신경을 자극하여 단련이 되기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는 것입니다. 네 번째, 화장실 안에서 생각하는 사람 되기입니다. 배변 시에 재래식 화장실을 사용할 때처럼 몸을 앞으로 기울인 자세를 취하면 배변도 쉬워지고 신경도 젊게 할 수 있습니다. 생각하는 사람처럼 십 초간 구부리고 오 초간 허리를 펴고 숨을 들이마시기를 여러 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되면 장간막이 넓어져서 이곳을 지나는 신경의 흐름이 좋아지게 됩니다. 다섯 번째, 발 뒤꿈치로 서서 일하기입니다. 발가락이 있는 발끝을 올리고 발 뒤꿈치로 서는 방법입니다. 균형을 잡기가 좀 힘든데요. 제이의 심장이라는 종아리 근육을 자극하게 되고 심장으로 이어지는 중요한 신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울퉁불퉁한 곳에서 산책하기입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를 추천합니다. 특히 해안의 모래사장이나 비포장 도로의 산책은 발바닥 신경을 단련하는 데 매우 이상적인 코스입니다. 일곱 번째, 음식을 입에 넣기 직전에 심호흡하기. 식사만큼 오감을 활용하여 신경을 단련하는 습관도 없습니다. 시각, 청각, 후각, 미각까지 자극하는 훈련이 되니까요. 음식이 나오면 자세를 바로잡고 심호흡을 한 뒤에 요리의 색깔과 식재료 등을 눈으로 담아 신경으로 전송을 한 이후에 산소와 함께 요리의 향을 느끼면서 먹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여덟 번째, 잘 때 세 개의 산을 만들기입니다.
누웠을 때 무릎, 허리, 목 부분을 산 모양으로 빈 공간을 만드는 자세로 잠을 자라는 말인데요. 나이가 들면서 허벅지 뒤쪽 근육이 굳기 때문에 다리를 쭉 펴고 자기가 힘들어집니다. 이럴 때 방석이나 수건 등을 접어서 무릎 아래에 넣으면 신경의 통로가 좋아져서 편안한 자세가 됩니다. 그리고 허리가 좋지 않으신 분들 허리 밑에 타월을 넣어두면 좋습니다. 또한 높지 않은 베개로 목이 곧게 펴진 상태로 자면 신경이 좋아지기 때문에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